남이섬 여러분, 여기 입구 바로 옆에 아단들라. 오, 아직 하나도 안 노릇노릇한데. 안녕. 너, 너 해치려는 거 아니야.
음.
미안해.
이천 원.
어, 엄마 거기. 아유, 아프겠다. 오엠지 걸. <laughs> 예뻐요. 오엠지 귀염이들. 오엠지 <laughs> 귀여워. 신나? 오늘은 하루 동안 너희끼리 있어야 돼. 아, 힘든지 누워있는 그냥 별 일로 와. 아가 일로 와. 힘들어? 아, 일로 일로. <laughs> 아이고 왔다 언니 앞으로. 아이고 잘했어요. 귀염이는 웃잘고 웃잘고 별아 언니가 좋아요? 아이고 귀여워. 어, 이렇게나 짐이 많다니. 잠깐 사이에 힐링 닭갈비. 어?
당일 생산 한번 구경해볼까?
어, 지금 가볼까?
맛있어 보이는데?
이따, 이따 가자.
오.
나, 와! 갑자기 먹잖아요. 엄마는 함부로 언급해서는 안 돼. 비주얼 섞고 나니까 조금 별로.
아, 근데 이거
속이 엽청.
어, 예, 어, 예.
이거 혜진이가 사준 거.
단발머리도 귀여워.
어, 그래?
오, 빗물이 시원하다.
어. 안 흔들래. <laughs> 다 인사해 주시고 계셔. <laughs> 귀여운 애들이 참 많아. 아이.
저는
아니.
핑크 구아바에이드. 네, 여기서만 있는 메뉴 먹는 거 좋아요. 똑같은 거 말고. 귀여워. 아, 이거 좀. 응. 예뻐. 그니까. 응. 어, 너무 예쁜데? 아, 소민아.
너를.
여기 무슨 팔월 십팔 일
어때요?
그,
앉아봐봐.
살짝 낮춰.
아, 아니야.
네 시 오 분까지래.
이민정 아웃.
네, 명숙이 촬영하나?
아이, 촬영하려고 했는데 어, 홍보대사야. 그래서 나한테 여기가 욘사마 길이야. 인 줄 몰랐지. 안녕.
짜펠라페 짜펠라페.
별로
날개를 쫙 펴지. 뒤에 꼬랑지가 샥 이렇게 있지.
어. 너무 예쁘다. 어머 대박. 어머 여기 거미가 헐. 헐 여기가 최대야. 어머 헐 냠냠거리고 있어. 냠냠. Oh my god, so cute my.
귀여워, 엄청 귀여워.
음.
아, 새끼다, 새끼.
친구인가?
어, 그러게 제가 더 조그맣다.
어.
어, 고기다, 고기, 고기. 글로 들어가라.
글루가 너 친구 들어갔어 안으로.
야, 거기 아니라고. 밑에라고.
Oh my god, 너무 귀엽다. 어 그래 친구 빼꼼했는데 다시 간다. 잘 가. 어디?
저기 나왔잖아, 돌에.
응, 응. 어.
어 그러게.
<laughs> 들어갔던 애가 다시 나온 거야.
아이고.
오늘 허벅지 운동 안 하려고 했는데 강제 운동. 저기 오빠 동생한테 말롱치네. 너무 굴리지 마.
아, 웃겨.
즐거웠다. 너를 보내준다. 안녕.
아이고, 아무 말도 안 해.
반납했더니 앞머리가 다 사라졌어.
다음 슬리퍼 신고 다 산다.
바닐라 초코를 시켰답니다. 어, 됐어.
완전 럭키비키라고 생각하자.
오케이, 럭키 비키.
원형적 사고.
어, 다 부셔졌지만 럭키 비키. 어, 연꽃 너무 예뻐.
저게 연밥이야.
하면은 그 장금이의 꿈밖에 생각 안 나. 귀여워. 아,
응.
즐거웠다. 어? 남이섬. 뭐야, 나 여기 초코 흘렸어. 하고 있어.
남이섬 여러분, 여기 입구 바로 옆에 여기가 사진 스팟입니다. 뱃머리 도착. 오, 딱 여기.
어, 여기 좋다.
어, 어, 이거 노리고 온 거야.
어디 갔어? 좋아해.
오케이. 남이섬.
저 사람들은 타러 왔는데 그 못한 거야?
어, 아까도 그랬어.
헐, 우리가 못
언니, 언니 귀엽다. 나는 미역국이 뿔뿔 끓는 것 같아.
어, 어, 슬퍼. 근데 나는 그때 나왔다고 밖에 나왔다 했더니 어 그래, 엄마 자전거 타고 있어 했더니 어 그래 그러면
아니, 아, 뭘 떨어져, 떨어지면. 오, 멋있다. 오, 멋있어요. 응.
아저씨 필 받았어.
어, 어. 우리의 리액션이 좋았나 보다. 우와.
아, 아니 저 정도 물속 아니야?
어. 어, 그니까.
자식을 인질로 쓴대. 자식 이렇게 나쁜 사람한테 밀어넣고 도망간대.
어머, 어머. 진짜?
어,
걔, 걔네 본.
어, 그 습성이야.
나 이거 좋아하는데. 양꼬치 시즈닝에 고기를 찍어 먹었거지? 좀 그래? 예, 감사합니다. 요즘도 북적북적한 고기! 잠깐 사이에 쌓인.
또 보리?
아, 뭐 뭐야?
<laughs>
이거 물이 없잖아.
봐봐, 우리 엄마 눈이 빛나고 있어.
어, 됐어.
아니야, 이거 맛없어.
<laughs>
어.
뭐가?
어? 양꼬. Everybody's free. 오늘 밤 매일 밤 나는 그대의 디바디보. 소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따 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따. 역시 엄마는 오시자마자 정리부터 하십니다. 따라라라따 따따. 나의 혼종 패션. 음, 나는 나는 발이 편해졌어.
바라던 바다. 어, 시원해. 아,
자유를 찾았어.
아 나도 소리로 공기는 좋구만.
눈물 안 봐라. 엉엉엉. 근데 코카 너무 충격적이야.
방금.
응, 응. 오, 내 배 따뜻해지는데.
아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간지나게.
어, 아빠 흑백 요리사 몰라?
으, 너무 더러워.
아! 오, 아직 하나도 안 노릇노릇한데. 우리 갔다 오겠어. 안녕. 보니까 그래서 나 못 가고 있어. 잠깐만. 한 번만. 어. 안녕. 갖춰져 가는데 이제 술 꺼낼까요? 슬슬?
그러시던지요.
어. 글램핑? 안녕. 너, 너 해치려는 거 아니야.
응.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저거 식으면 조금 줄까? 어? 식으면 조금 줄까? 일 차 완성. 언니 자리 잡은. 근데 우리 레아랑 진짜 표정 비슷하죠?
음.
어, 동영상이었어. 잠깐만 하트도 하세요. 둘이 깨진 하트야? 뭐야? 왜 둘 다 반대야? <laughs> 됐어. 음, 아니 뭐야, 내 거야?
어, 어.
Thank you. 응. 음. 엄마 콜라?
어우.
근데 잘 나오는 것 같아? 난 못 보니까. 다시 파이어 이미 하고 있는데 되는 것인가?
이 옆으로 옮기면 되지. 아, 타네.
어, 그 아빠 찍기, 어, 찍기. 어,
오, 됐다. 어.
아, 엄마 쪽으로 가까이 해줬어야 돼. 엄마 쪽 더 잘 보이게.
응.
오.
<laughs> 엄마 귀여워.
어, 지금 욕조, 내가 욕조 물 받아줄게. 엄마 그.
음, 이거 너무 예쁘다. 우리 인데렐라 노동 중. 더 구르세요. <laughs> 향기 미쳤고얀.
여덟,
이천 원. 이게 이천 원이야?
안녕. 보던 거. 됐어. <laughs> 귀여워.
뭐해 뭐해?
진짜 예쁘게 생겼다. 아니, 애기야, 가지마.
어, 저, 저, 그 고양이네.
사바나. 아침 날씨. 어. 내 신발에 매미가 붙어 있어요. 안녕. 샤연 안녕.
신식 건물 같은.
그니까.
어디?
봐봐요.
다 싱거.
그래?
응? 저거 새우도 좀 넣어주나 보다.
어, 계신 거 맵기만 해.
그래?
새우젓도 새우젓, 거기처럼 새우젓.
아, 거기다 여기다.
응.
오.
어.
음, 그러게.
어, 근데 얼큰하긴 하다.
어. 감사해요.
나는 맵고, 나는
이제 자기야, 너 여기 덜어줄까?
아니, 아니, 괜찮아. 난 퍼진 거 좋아해. 나 퍼진 걸 먹을래.
그래. 신기하군. 나 퍼진 거 싫어하는데. 한 숟가락 못 먹어서.
삼십 대라고? 이 아저씨가 더 젊어 보인다.
이 아저씨 육십일 세.
응.
육십삼 세.
음식 서른이라고?
육십일 세라고.
음.
아, 인장 줘서.
아.
아니야, 인상 쓰기 전에도 할아버지 같았어.
어.
근데 내가 제가 삼십 대라고? 이래서 삼십이라고.
응. 응. 아까 뒤에 검. 안녕하세요. 우와.
어, 그 나오니 시원한 게 있어.
어, 완전 뭐 동전이야?
아니, 아니, 아니.
인형이야?
인형이야.
그치?
어. 귀엽다.
혜빈아, 너의 픽은 옳았다.
음. 엄마 땡. 아니, 엄마 가져가셔도 돼요. 어, 엄마 거기 있어.
어, 줄. 어, 왜 엄마 또 가고 싶어서?
아니, 엄마 갔다 왔어. 내 옆에서.
어, 그래.
네, 언니 갔다 왔어요. 다녀오자마자 산책 보이 하루 일로 와. 오엠지 진짜 잘생겼다.
음, 똥 끊고.
뭐 하세요? 오잉또잉? 저기에 고개 왜 집어넣으세요? 레아씨 제 말 듣고 있어요? 응? 응? 제 말 듣고 있어요?